이천이십삼 년 주택 시장 폭락 열 가지 경고 신태 대공황 이후 미국 주택시장은 번번이 오르락내리락을 겪어왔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년의 최근 대폭락은 수백만 명이 주택가격이 폭락함 경제가 급락하는 상황을 겪게 했습니다. 그 재앙의 상처는 아직 우리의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아직 다음 대폭락을 경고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이천이십삼 년 주택시장 폭락의 조짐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택시장 폭락의 조짐을 나타낼 수 있는 열 가지 경고 신호를 알아봅시다. 경고 신호 일. 지속 불가능한 가격 상승. 급격한 주택 가격 상승과 임금 상승이 비슷하지 않은 짧은 기간 동안 발생하면 경고 신호입니다. 이런 가격과 소득 성장 사이의 불일치는 시장 교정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이. 높은 재고, 느린 판매. 오랜 기간 동안 시장에 머물러 있는 주택으로 포화된 시장은 구매자의 관심이 줄어든 것을 나타냅니다. 이천팔 년 대폭락 바로 전에는 이전에 번창했던 지역에 매물 표지판이 급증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고 신호 삼. 주택융자 금리 상승. 주택융자 금리 상승에 주목하세요. 최근 금리 인상은 인플레이션 억제를 목표로 한 것이지만 금리 급등은 새로운 구매자들을 단념하게 만들 수 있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경고 신호 사. 경제적 대형 지표. 주택시장의 성공은 일반적으로 경제가 건강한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경제의 큰 하락, 고용률 상승 및 소비자 신뢰 감소는 주택 크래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고 신호 오. 렌털 공석률이 조짐. 렌털 시장을 간과하지 마세요. 렌탈 공석률의 급증은 더 넓은 부동산 변화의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렌털 공석률이 크게 증가하면 공급과 수요 간의 불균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주택시장의 상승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육. 그림자, 재고 영향. 시장에 보이는 명부 이외에도 공식으로 명부에 올라가지 않은 주택이 있으며 일반 시장에 올라갈 수 있는 것으로 이것은 정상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자 재고는 강제집행주택이나 팔기 좋은 시절을 기다리는 판매자의 소유주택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속성들의 급증은 시장 경쟁을 강화시키고 가격을 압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칠. 소셜미디어 감정 분석. 매우 현명한 사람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힌트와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시대에서는 감정 분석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대중의견과 신뢰에 대한 독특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대화, 댓글 및 토론을 분석하면 감정의 미세한 변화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의 급격한 증가, 가격 부담에 대한 우려, 시장 불안에 대한 토론은 더 넓은 시장 인식을 앞서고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실시간 질적 데이터는 잠재적인 시장 변화에 대한 조기 경고 시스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팔. 외부 요인. 자슈어 부동산업자는 때로는 시장 상황뿐만 아니라 자연재해, 조성 규정의 변화 또는 주요 인프라 프로젝트와 같은 외부 요인도 부동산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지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지식 있는 부동산업자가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시장을 탐색하고 통찰력을 제공하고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구. 경매율 증가. 한 가지 확실한 주택시장 대폭락의 조짐은 경매율 큰 폭 증가입니다. 세하우스의 부동산 전문가인 얼리서에 따르면 사람들이 모기지를 갚을 수 없고 강제집행률이 증가하면 이것은 대규모의 경제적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이 정보를 얻는 방법은 국가 및 지역에서 철저하게 집중적으로 경매 제출 및 활동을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경매 숫자를 이전 몇 달 및 몇 년과 비교하는 것은 가치 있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국가적인 추세뿐만 아니라 지역적인 차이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가적인 감소율이 특정 지역에서의 증가율을 숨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적인 급증은 취약성과 경제적 어려움을 나타내며 잠재적인 주택시장 하락을 징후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경고 신호 십. 여러 요인의 결합. 요약하면 부동산 시장 대폭락은 하나의 조짐 때문에 급박한 것이 아니라 여러 요인의 결합으로 기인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 경제의 감소, 시장의 공급량 초과, 강제집행률의 상승 또는 주택 판매의 둔화를 관찰하면 이것이 주택시장 대폭락의 조짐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퍼즐 조각을 모아 전체 그림을 만드는 것과 유사합니다. 주택시장은 언제든 변할 수 있는 복잡한 상황입니다. 다양한 지표와 데이터를 주시하고 조짐을 판단하며 신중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이상 이천이십삼 년의 주택시장 폭락의 조짐을 나타내는 열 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테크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조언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다른 유용한 비디오들을 기대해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캘리포니아 주 부동산 중개인으로 이십오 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공학 및 기술 관리 분야에서 두 석사 학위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오렌지 카운티 거주자로서 고객님의 부동산 거래를 성심껏 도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모든 비즈니스에 대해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